재판에 출석 안 하고 특검의 소환 요구에도 불응하고 있는 윤석열이가 지금 뭐 하나 봤더니 말이지요.
예.
또 법적인 꼼수를 부리고 앉아 있더라.
또 이래 또.
어, 이 특검법에 대해서 위헌 법률 심판 제청을 했고요.
네. 예.
헌법 소원을 또 청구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특검법 자체가 요 특검법이라는 거 요 자체가 이게 헌법 위반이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하나만 꼬투리 잡으려고 막 그러고 있어.
어, 근데 이 특검법을 누가 만들었냐? 바로 김용민 의원이거든요.
예.
그 윤석열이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한 것은 지극히 의도적이죠.
음.
그러니까 일단 평가를 하자면 자기 모순이에요. 이게 과거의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이랑 별반 다르지 않은 특검법인데 그 특검법을 지금 위헌이라고 들고 나왔고, 그렇죠.
그렇죠. 네. 지가 특검으로 스타가 돼놓고 특검이라는 제도 자체가 이게 위헌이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자기 과거 부정하는 겁니다.
그렇.
그러면 왜 이렇게 무리하게 바보스럽게 들고 나왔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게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지귀연이 만약에 받아들여져 헌법재판소에 제청을 하게 되면 재판이 정지가 됩니다. 법상.
아.
그러니까 시간 끌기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헌 법률 심판 제청이라는 것은 해당 판사가 이거를 헌재에다가 제청을 할지 말지를 자기가 선택하는 거야.
어. 아,
이게 헌재로 하는 게 아니라
재판장이.
그걸 또 지귀연이야 또?
지귀연이한테 하는 거야. 그럼 지귀연이가 이거 헌재 보내잖아?
맞아요.
그럼 그때까지 재판 중지.
헌재 결정이 날 때까지 재판이 정지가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아,
어, 저쪽에서 뭔가 돌발 변수를 만들 때에는 그 돌발 변수 이면에 다른 힘이 작용합니다.
그렇지.
다른 방식으로 뭔가를 뒤집어요. 그래서
네.
어.
일단 윤석열은 시간 끌기부터 시작하고 시간을 끌면 거기서 새로운 뭐 변수를 만들고 새로운 이상한 짓들을 하면서
네.
예.
예, 자기한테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려고 하고, 그래서 우리의 전략은 뭐냐 그러면 그 시간 끄는 시간에 우리의 주도권으로 새로운 것들을 계속 계속 새로운 변수를 우리가 오히려 만들어내주면 그거 적응하고 그거 대응하느라고 정신 못 차립니다.
음. 네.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그래서 재판 중계 의무 중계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음.
재판이 의무 중계 돼버리면 지귀연이나 윤석열이나 뭘 하기 힘듭니다.
꼼짝 말하지. 그 그건 중계를 하게끔 하는
아, 네네.
네.
법안을 지금 준비를 해놨죠.
통과시켰죠. 법사위는 통과시켜놨고 일 심 재판은 의무 중계하는 것으로 법안을 통과시켜놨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마 십일 일쯤에 본회의를 열고 통과를 시키려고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하게 되면 그게 언제부터 실효가 돼요?
아, 일 개월 유예 기간은 줬어요.